많은 사람들이 연금 상품에 가입을 하면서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이
내가 현재 낸 돈의 가치가 노후에 연금을 받을 시점에도 유지될 수 있느냐 하는 점이다. 다시 말해 지금 힘들게 쪼개서 연금에 부은 돈이 나중에 받을 때는 푼돈이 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다. 물론 맞는 말이다. 당연히 물가 상승을 고려하면 돈의 가치는 하락하게 된다. 예를 들어 매월 100만원씩 20년간 4%의 복리 수익률로 저축을 하면 20년 후에는 원금 2억 4천만 원의 이자가 붙어 총 3억 667만 원이 된다. 하지만 이 금액은 현재 가치로 약 1억 2,300만 원 정도의 가치밖에 되지 않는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는 좋은 방법이 있다. 매년 연금 불입액을 물가상승률만큼 증액하라. 40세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보자. 매년 물가상승률 연 4%, 수익률 연 6%로 투자하고 노후 기간 동안에는 연 5%로 수익률로 운영한다고 가정하자. 그리고 60세부터 85세까지 25년간 현재 가치 150만원 정도의 노후 생활을 계획할 경우에는 60세 시점에 약 8억 8,100만원 정도가 필요하다. 이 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부터 저축을 한다면 일정한 금액을 매월 불입하는 정액저축으로는 약 200만원을 꾸준히 20년간 불입해야 한다. 반면 매년 물가상승률만큼 늘려가며 저축을 하려는 사람은 첫해 매월 145만원으로 불입을 시작하여 매년 물가만큼 늘려 불입하면 된다. 즉, 연금에 가입할 때 처음부터 많은 금액을 연금으로 불입하면 내는 금액 자체도 부담스럽기 때문에 매년 증액하는 방법에 연금 저축을 병행한다면 현재 내는 돈의 부담도 줄일 수 있을 뿐 아니라 향후 실질적인 화폐 가치도 보존할 수 있다.